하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왼손잡이 파크골프의 승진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 나와 있냐면 제주도에 있는 월라봉 파크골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일요일 휴장이에요. 그래서 일요일은 피하셔서 오셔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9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그린의 홀이 두 개가 꽂혀 있어요. 홀컵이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꽂혀 있어 가지고 9홀을 도는데 한 바퀴 돌고 빨간색으로 한 바퀴 돌고 파란색으로 한 바퀴 돌고 이러면 약간 18홀을 도는 느낌? 그래서 한 바퀴 싹 돌면 18홀 돌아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살짝 구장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잔디가 좀 촘촘하게 러프 구간도 많아서 비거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치실 때는 아시죠? 상체 고정 빡 해가지고 끝까지 밀어주셔가지고 비거리를 조금 더 내어주셔야지 안전하게 3타로 8호 마무리할 수 있는 구장인 것 같아요. 그럼 제 라운드 영상을 한번 보고 올게요. 고!
자, 보시는 것 같이 그냥 무난하게 치면 비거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훨씬 한 5에서 10m 정도 더 쳐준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밀어가지고 비거리를 내주셔야지 안전하게 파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밌어요. A홀도 치고 B홀도 치고 약간 한 홀에 두 개가 있는 느낌. 그래서 다양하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짝 실망인 게, 어디서는 좀 잘 반겨주셨는데 오늘은 조금 우리를 적대하는 느낌? 나를 적대하는 느낌? 약간 이런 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조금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구장이 마음에 드니까 저는 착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선생님 맞다, 여기 주차할 때 주차 자리가 잘 없으니까 딱 들어오기 전에 운동기구만 그쪽에다가 주차하시고 오셔서 라운드 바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